좋습니다.
김민선 출발했습니다.
첫 스타트 아주 좋아요. 첫 발.
예, 첫 발부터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김민선입니다.
아, 많이 치고 나오고 있어요.
예. 자, 이제 3번 코너 진입하는데요.
아주 좋아요. 10초 46입니다.
랩 타임 좋습니다. 10초 46.
어제 100m보다 훨씬 좋습니다.
예. 이제 교차 구간에 진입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.
잘 이용해서 3, 4코너 잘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김민선 선수.
예. 김민선, 김민선. 이제 코너 다시 들어옵니다. 인코스에서 들어왔어요.
아, 잘 치고 나오고 있어요. 김민선 선수.
예. 점점 더 속도는 붙고 있고 스윙도 커집니다.
극복하고 있어요. 김민선 선수 끝까지.
예, 힘찬 질주 그리고 들어옵니다. 김민선.
8초 24.
38초 24.
야, 너무 좋네요.
야, 아, 지금 너무 기뻐하는 거 아니에요, 모태범?
야, 아, 대단하지 않습니까?
예.
야, 그 어려운 약간 그런 마인드 컨트롤 잘하고, 야, 어떻게 또 이렇게 타줄 수가 있죠?
아.